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깃띠에 맞춘 노래, 이 추수하면서 포도주를, 포도틀을 이 밟으면서 이렇게 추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런 찬양이다. 그렇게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다. 축복을 꿈꾸는 노래다. 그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첫째 일, 팔 절에서부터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면 좀 들어라 이 말입니다. 자, 보세요. 들으라 이 말은 뭐냐 하면 너 생각도 좀 내려놓고 너 지식도 좀 내려놓고 네 삶도 좀 내려놓고 그냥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에, 무장해라. 하나님 말씀으로 쌓아가라. 쉽게 말하면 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가 보면 우리의 생각과 상충되어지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충되어지는 것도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말씀 쪽으로 쑥 가라 이 말. 하나님 말씀 쪽으로 쑥 가라. 그렇게 에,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끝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십오 절 한번 보세요. 십오 절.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를 한하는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말씀이 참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예, 이게 개혁, 개, 어, 개역 개정판에도 다 좀 다르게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그것도 읽어보면 참 어려워요. 이게 뭐냐 하면 보세요. 하나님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잖아요. 어, 우리가 보면 하나님 앞에 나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 그래서 듣는 척 하는데도 자기 생각을 안 내려놔. 자기 고집을 안 내려놔. 자기 뜻을 안 내려놔. 그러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이 말이에요. 너희 시대가 영원하리라. 그대로 살아오는 대로, 복받지 못한 대로, 은혜 못 받은 대로 그대로 영원히 되어진다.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막 멸망을 당했잖아요. 일곱 부족들이. 그런데도 그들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렇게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거 복이 안 된대. 왜? 그들이 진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자기들의 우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섬겨야 된대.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오늘날로 말하면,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교만한 자는 그냥 교만한 대로 그냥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고 복을 못 받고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누구든지 간에 죄인이든지 아니면 의인이든지 아니면 가난한 자든지 아니면 부자든지 지식 있는 사람이든지 없는 사람이든지 겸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되어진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또 밀의 아름다운 것으로 저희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꿀로, 어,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하셨도다. 예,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와서 그렇게 가면 하나님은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고 하나님은 밀로 꿀로 만족해 주신다. 여기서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축복해 주신다. 영육으로 축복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좀 잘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그 다음에 구 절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좀 잘 들어라 그러시면서 구 절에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이게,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음, 개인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까지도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 보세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막 복을 많이 주셨어. 개인적으로 많이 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성공도 하고 건강도 하고 자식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나라가 엉망이 되어지면 그 복을 누릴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 나라가 망가지면 자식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지고 있던 돈도 빼앗기게 되어지고 어려움에 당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인적으로만 우상숭배하고 개인적으로만 그게 아니 되는 게 아니고 나라와 민족 전체가 그렇게 되어지도록 애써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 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래서 뭐냐 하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와서 말씀을 듣고 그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그 다음에 나라, 민족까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고 하면 하나님 너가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채워줄게 라고 얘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첫째로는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 가지고 지금까지 왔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을 크게 벌리지 못하더라. 왜 입을 크게 벌리지 못하느냐 하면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 믿음이 없다. 예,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은 그냥 믿음이 아니고 시, 믿음이 있으면 신앙의 눈을 열 수가, 신앙의 눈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보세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얘기해요. 아브라함아, 너 동서남북 사방을 바라봐라 그랬단 말이에요. 바라보라 그러는데 아브라함이 육신의 눈으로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요? 믿음의 눈이잖아요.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제일 높은 꼭대기 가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하나님 이거 땅 다 내 겁니다. 이거 욕심이 있으면 그러고 욕심이 없으면 있는 땅에서 하나님 저쪽에 보이는 게 한 팔 킬로미터는 보이는데요. 아, 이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보이, 이 땅 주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욕심이 있다고 하면 높은 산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멀리 바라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움직이지도 않아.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떠나왔던 갈대아 우르, 유프라테스강, 어, 거기서 수백 킬로, 어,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데를 바라봐. 하나님 거기서부터 동쪽은 거기입니다. 하나님 북쪽은 저쪽에 유프라테스강 출발해서 내려오는 니느웨 그로 해서 어, 내려 하란으로 연결되어지는 곳입니다. 남, 서쪽으로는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지중해입니다. 그 다음에 남쪽으로는 애굽 땅 경계까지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하나님 알았다. 이제 너가 이제 발로 밟는 땅은 다 내 것이다. 믿음으로 고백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 옮겨야 내 땅이 된다. 아멘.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던 것을 또 그 다음에 뭐냐면 여호수아서 일 장에 여호수아에게 말해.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땅은 동쪽으로는 큰 대해, 어, 이 유프라테스 강과 서쪽으로는 대해와 이 모든 땅을 다 너에게 주었으니 아브라함이 고백한 대로요. 너가 밟는 땅은 다 내 것이다. 전쟁하는데 다 너 것이 된다. 그래서 너는 뭐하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서, 응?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할렐루야. 이게 뭐예요? 정복하고 싸우자면 뭐 해야 되더라?
밟아야 되더라. 너가 행동으로 옮겨야 되더라. 이게 신앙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들은 전부 기도만 하면 돼, 기도만 하면 돼. 발로 안 밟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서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냐면 어, 어, 많은 성도들이 무슨 얘기예요? 우리도 여리고 작전하자, 여리고 작전. 일곱 바퀴 돌자. 그래가지고 매일마다 어떤 분들은 새벽기도 마치고 여리고 작전에서 칠 년, 십 년, 이십 년을 행동으로 옮긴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꿈꾸고 행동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계속 그냥 아이 기도만 하면 하나님 다 알아서 해, 다 알아서 해. 어, 기도만 하면 다 알아서 한대. 그런데 다 알아서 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들어가서는 그냥 되어진 게 한 번도 없어요. 전쟁 없이 가나안 땅을 하나 얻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발로 밟아야 돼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더라 하면 믿음이 없, 믿음으로 보지 못하니까 그 너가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입을 널 줄을 모르는 거예요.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구하지도 않는 거예요. 믿음도 없고 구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서 내가 채우리라 뭐 했으니까 하였으나 아무리 하나님이 말을 해도 안 듣더라. 첫 번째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서 본 팔 절에 뭐라 그래요? 너는 들어라 이 말 그랬잖아요. 들어라. 들어라 그러는데도 안 듣는 거예요. 입을 넓게 열라 그래도 안 여는 거예요. 기도하라 그러는 건데 기도하도 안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겨라 그래도 안 옮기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 자 보세요. 이제 포도주, 포도를 다 걷어서 포도를 밟으면서 포도주 만들기 위해서 껍데기를 발로 밟아가지고 벗겨야 되잖아요. 그죠? 그걸 다 하면서 하는 얘기가 이 자기들 나름대로 고백을 하는, 하나님 우리는 봄부터 시작해서 뿌리고 벌레 잡아주고 뭐하고 거름 주고 그 다음에 추수하고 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기 농사하고 추수하면서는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녹수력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이 찬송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십일 절 보세요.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했도다. 그래, 맞아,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 추수를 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 하나님께로 안 돌아갔더니 우리 민족이 고생을 당하고 우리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에 빠진 거야 하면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내 마음에 강팍한 대로 버려두어 내 임의대로 행케 하였도다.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그냥 내버려뒀다 이 말이에요. 내버려뒀다. 말 안 듣는 걸 어떻게 할 거야? 내버려뒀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에도 듣지도 안 하고 듣는 척 하면서도 또 딴짓하고 뭐 그런 걸 어떻게 할 거야? 하나님이 내버려뒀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보고 뭐라 그래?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그러면 그 밑에 갈 필요도 없잖아요. 따먹지도 않은 나무 밑에 뭐하러 가게 가요? 그런데 거기가 밑에 가가지고 와, 참 먹기에 좋다, 보기 좋다, 탐스럽다, 지혜롭게 할 만하다, 뱀하고 얘기하고 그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천둥 치고 막 그냥 선악과를 따먹으려고 그럴 때 손목을 부러뜨리고 막 번개로 때리고 안 그러셨다 이 말이에요. 그냥 내버려뒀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고는 그 다음에 내버려뒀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너가 져라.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과 하와가 죄 지었잖아요. 그 책임은 누가 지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둘이 아담과 하와 둘만 지면 괜찮아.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도 전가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를 지면 그걸로 끝나면 괜찮은데 그 죄 짓고 난 다음에 그 자식 대대로 그 죄값이 계속 어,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이 내버려뒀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정신을 좀 차릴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대로 안 살아가고 하면 아, 내만 내 있는 문제가 나한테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자식 대대로 연결되어지는구나. 이스라엘 백성 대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하시는 말씀이 뭐라면 열조의 죄까지 회개해라. 열조의 죄까지. 응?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보세요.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마지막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다시 하나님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한다. 그러면 보세요. 십사 절 그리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어하며 내 손을 돌려 저희 대적을 치리니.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고 믿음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이 뭐 하시더라? 도와주시더라.
예, 원수들의 그들을 쳐주시고, 음? 그리고 손을 돌려서 대적들을 멸하여 주시고, 그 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예배 드리지 않던 것 예배 드리기 시작하고, 죄 짓던 것 죄 짓지 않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것 섬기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겨져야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보세요. 십오 절 좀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한하는 자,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음, 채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그러니까 그냥 그럴듯하게 행동만 하지 마라. 죄 짓지 않는 척만 하지 말아라. 듣지 않는 척만, 이렇게 듣는 척만 하지 말아라. 이렇게 그게 안 된다. 진짜 그냥 마음이 탁 주님께로 돌아와라. 그래서 섬겨도 주님을 그냥 탁 섬기고, 믿음으로 달려가도 믿음으로 탁 엎어져 버리고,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진짜로 하나님께로 그냥 퍽 엎어져 버리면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밀의 아름다운 것으로 저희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밀로 너 배를 채워주고 너 굶는 일 하지 않게 하고 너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해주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해 하리라. 이 영적인 축복을 내가 부어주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오늘 이 본 말씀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그냥 퍽 엎드려라. 뭐 자존심을 세우고 뭐 지식을 내세우고 잘남을 내세우고 뭐 내 그렇게 하나님 안, 내 그렇게 안 살았는데요. 뭐 그런 소리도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다 믿음으로 달려가라. 그러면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라고 하면서 뭐냐면 추수하고 거둬들이면서 그냥 노력하고 애썼더니 추수를 거두는 것처럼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은혜를 이렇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시기를 원하는데 또 추수를 하면서 축복을 꿈꾸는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로 따 나아가기를 또 결단하고 결심을 합니다. 이 찬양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로 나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벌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도와 주옵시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아름, 미래 아름다운 것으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해 시켜주신다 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영적인 은혜와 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축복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의탁합니다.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